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입사한 기획 1팀 박세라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앉아요, 앉아. 나이는 몇 살?
30인데요.
말도 안 돼. 22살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.
그럴 리가요. 감사합니다.
정말이야. 정말 22로 보여. 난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야.
이거 포장 단가 뽑아온 자료인데요. 한번 보시고.
내가 사실 강호그룹이랑 일하는 게 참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. 때려치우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. 근데 세라 씨처럼 이쁘고 착한 아가씨가 오니까 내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네. 응?
왜 이러세요?
세라 씨, 나 알아둬서 전혀 손해볼 일 없어. 앞으로도 힘든 일 있으면 말만 해. 내가 다 해결해줄게. 그리고 강호에서 일하기 힘들면 언제든지 나 찾아오고. <laughs>
이 손 놓으세요. 정말 왜 이러세요?
왜 이러긴. 이렇게 하면 편해지니까 그렇지. 나 알아두면 나쁠 거 없다니까. 응? <laughs>
실장님!
고 실장님도 같이 오셨네.
장 사장님, 지금 우리 여직원한테 뭐 하시는 겁니까?
아니, 난 박세라 씨가 동생 같아서.
장 사장님은 여동생한테 이럽니까? 아, 왜 우리 여직원들이 여기 오기 싫어하는지 오늘에 알았네요. 오늘부로 우리 회사하고는 거래 끝난 걸로 아십시오.
고 실장님, 오입니다, 오해. 아니, 고 실장님, 고 실장님, 고 실장님, 고 실장님!
괜찮아요? 아니, 그런 꼴을 당하면서 왜 바보같이 앉아만 있어요? 소리를 지르든지 뺨을 때리든지 하지.
회사 일로 왔는데 회사에 피해 줄까 봐. 그래서 회사에서 잘릴까 봐요. 저 잘리면 안 되거든요.
다음엔 절대 참지 말아요. 회사에 절대 피해 안 가니까. 그리고 우리 회사 그런 일로 직원 해고하는 회사 아닙니다.
네.
내 뺨은 잘만 때리더니.
어떡해. 실장님! 그때 일은 정말 죄송해요. 아, 제가 사람을 잘못 보고.
타요.
어머,
아니, 그런 꼴을 당하면서 왜 바보같이 앉아만 있어요? 소리를 지르든지 뺨을 때리든지 하지.
멋있어. 완전 내 스타일인데. 근데 또 너무 높이 있는 사람이야.
만둣국 다 됐어. 나와서 먹어.
알았어.